네, 안녕하십니까. 급등이 관심 종목 창고의 급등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1월 14일 오후 11시경이고요. 원래는 좀 일찍 영상을 올려드려야 차트도 좀 보시고 시나리오도 세우시고 하시는데, 제가 제약 관련주를 먼저 올리고 잠깐 누워 있다 보니까 좀 <laughs> 늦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내일의 관심 종목을 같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는 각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각이 각 자체가 살짝 무너지면서 일단은 지금 5일선 위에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코스피 외국인이랑 개인이 이끌어갔고, 코스닥도 외국인이랑 개인이 어느 정도 이끌어갔는데, 보시면 기관이 조금 개념 없이 팔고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는 일단 5일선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고, 보시게 되면 단기 삼각수렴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아마 방향성이 결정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일단 오늘 코스피는 이렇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번 봅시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5일선 타고 올라가다가 5일선 깨고 난 뒤에 지금 5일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 빨간 선이 전 고점인데요. 전 고점을 일단 위에서, 저항선 위에서 놀고 있다는 것과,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21선이 저항선이 돼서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맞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5일선을 먼저 회복하느냐 못하느냐가 우선일 것 같은데, 그 힌트는 아마도 내일 코스피의 이 삼각수렴의 끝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지켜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내려갈지 좀 지켜보시면 코스닥의 그런 방향도 좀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또한 이렇게 우상방의 추세선을 타고 가고 있는데, 최근에 계속 갭 하락으로 스타트를 끊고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 하락했지만 5일선 근처까지 갖다 놨습니다. 일단 요 추세선이 좀 깨지면 아마 코스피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각수렴의 끝이 이렇게 밑으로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빠지고 나서 여기서 튀어주냐 아니면 11선에서 튀어주냐 그 차이가 있겠죠. 아니면은 쭉 밀려서 21선에서 방향을 돌리는지 그런 것을 유심히 한번 지켜보시면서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관심 종목을 들어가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국 대통령이 정확하게 정해지기 전까지는 혹시나 모르니까 예수금 관리를 잘 하시면서 보수적으로, 꼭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가파른 상승장이었지만 기사에도 그렇고 주변에서도 그렇고 대형주 매매하신 분들 사실은 잘 없죠. 대형주 매매하신 분들이 결국에는 승리하셨는데 그런 분들이 많이 없으셔서 오히려 손실 보시는 분도 꽤나 많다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20일 전까지는 리스크를 줄이는 게 일단 우선이니까 오늘 안에 승부를 못 보는 거고, 만약에 내일 오버나이트를 하게 됐을 때 최대한 물리지 않고 내가 물 탔을 때 평단을 맞추고 그 평단에서 조금 밀리면 거기서는 손절이 나갈 수 있도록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도 사실 <laughs> 며칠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 발언을 보고 그냥 막 사버렸는데, 일단 또 막 미국 정보를 좀 알아보니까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또 뭐 그런 뉘앙스에 대해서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혹시나 또 모르니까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두가 너무 길었네요. 자, 일단 첫 번째 종목입니다. 아가방컴퍼니입니다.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항상 대선이나 어떤 보궐선거, 하여튼 선거 시즌에 항상 이렇게 튀는 종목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최근에는 얘는 뭐 이렇게 보시면은 각 자체가 계속 우하방각입니다. 우하방각인데 그냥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선거 시즌도 있고, 그 선거에 따라서 뭐 이렇게 최근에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적으로 가장 낮다라는 거 들으셨죠? 무조건 출산에 관해서 무슨 이야기의 멘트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그 멘트가 나올 것 같다고 해서 미리 뭐 매수하자 이런 매수한다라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일단 내일이 여기 매물대 근처, 요 매물대 지금 일단은 여기 예, 기준봉 위에서 일단 지금 위에서 놀고 있고, 매물대 근처에 있다라는 거, 그게 이제 거래량만 어느 정도 터져지면 아마 슈팅이 나올 건데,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예전에 계속 정책주라든지 대선주 이런 것들은 앞에 매물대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렇게 완전 이렇게 쭉 V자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강력한 무슨 지원책이라든지 뭐 아니면 획기적인 무슨 그런 정책이 발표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팀에 튀게 되면 아마 요선 여기 우상방의 이 추세선 저항선까지 올랐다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일단 저는 오늘 종배를 했는데 종배하고 나서 시외 4% 뛰더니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좋다 말았는데요. 일단 내일 한번 좀 끌고 가보면서 내일 시초 흐름을 보고 바로 던질지 아니면 좀 끌고 갈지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종목은요, 에이디칩스랑 에넥스인데요. 이 종목 두 개가 오늘 보니까 마지막에 일단 분봉이 되게, 자, 분봉 보여드릴게요. 분봉 자체가 이런 식으로 예쁘게 예쁘게 움직여서 에넥스도 보여드릴게요. 에넥스도 네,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예쁘게 움직여 가지고 제가 요거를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시외로 들어갔다가 오늘 9%인가 하여튼 마지막 제일 고점 바로 밑에 거기서 팔고 나왔는데, 일단 제가 이거 두 개는 에넥스가 7% 정도 떠 있었던 것 같고 에이디칩스가 마지막에 4%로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4%니까 이 정도 올라갔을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앞에 매물대가 그래도 있는데 시간 외에서 거래된 거는 소량밖에 거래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내일 갭이 이렇게 뜨게 되면 여기서부터 쭉 밀린 다음에 다시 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니면 그냥 쭉 밀리든지. 그래서 일단 만약에 시작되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에이디칩스는 떠 있으니까 이거를 뭐 시초에 잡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시초에 떨어졌다가 반등할 때 잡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에넥스도 같은 관점으로 보면 돼요. 얘는 7% 떴더라고 마지막에. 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7% 떴는데 에넥스랑 에이디칩스의 차이점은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근데 좀 같이 움직이더라고요. 시에 올릴 때도 같이 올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좀 차이가 좀 나면서 끝났는데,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는 천일선 밑에서 놀고 있고 위에 매물대가 그래도 좀 있습니다. 있고, 에넥스 같은 경우는 단기 매물대가 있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천일선 위에서 놀려고 한다라는 거, 아마 여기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보니까 거래대금도 얘 같은 경우 1600억이나 터지면서 상한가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 다음날 또 800억, 이렇게 거래대금이 좀 활발하게 들어왔던 녀석이니까 에넥스 같은 경우 7% 만약 뜰 거면 뜰 건데 앞에 이쪽 매물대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거든요. 아침에 시초에 한 700만 주 막 그 정도 터지는 게 아니면 아마도 이게 쭉 흘러내릴 겁니다. 얘도 에넥스가 에이디칩스 이렇게 흘러내렸을 때 잡아보고 뭐 이렇게 내가 뭐 11선까지 한번 평단을 맞추겠다라는 생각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돌아올 때 여기 다시 시초가를 회복하면서 위로 찔 때 돌파 매매처럼 그렇게 하셔도 될 텐데, 일단은 너무 갭이 많이 떠서 이거 같은 경우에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겠지만 일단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는 제가 오늘 종목으로도 말씀드렸던 JNK입니다. JNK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잠시만요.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여기 단기 박스권을 뚫고 전 고점을 지금 향해서 가고 있는데, 전 고점에 일단은 여기 전 고점을 돌파할지가 좀 궁금하고, 일단 돌파할 것 같은 분위기로 올라가고 있죠. 봉 자체가. 네, 여기서도 거래량 좀 터트렸다가 거래대금도 1,000억 정도 터트렸다가 지금 거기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 생각되고, 요날이 지금 9월 7일 날 신고가가 나온 날인데 이날 거래대금이 3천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아마도 이렇게 얘가 만약 여기를 넘어서려고 하면 이 정도 거래되면 이 정도라도 나와줘야 어느 정도 부근에 갖다 놓고, 아마 요거를 이제 종가까지 여기까지 만약에 돌파를 시키려면 여기 9월 7일, 9월 7일보다 어느 같거나 큰 거래량이 나와야 이렇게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항상 전고를 돌파할 때는 어느 정도 거래가 쏠리게 되고, 그 쏠리는 힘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조금 제 매매 스타일이 어떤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일봉의 돌파라든지 분봉의 돌파하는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요. 아니면 돌파하기 전에 돌파하는 흐름을 보고 그 전에 매수를 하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아하는데, 뭐 순간순간 또 눌림 매매도 사실 하는데, 제가 항상 관심 종목 올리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좀 돌파가 많고, 그리고 추세 매매할 때는 추세 매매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일단 그렇게 참고하시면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말씀드렸던 삼화전기인데요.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 우상방에 추세선을 뚫고 나서 오늘 이렇게 갭이 뜬 다음에 밀리다가 여기를 지지받고 우상방에 요 선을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같은 재료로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삼성전기처럼 이렇게, 예, 좀 많이 더럽네요. 삼성전기처럼 이 각으로 가는 거를 뭐 기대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전기 쪽에 지금 수급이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3%, 6% 났던네요. 어느 정도 분할 매수를 해서 이 우상방의 저항선까지, 이 저항선을 기준으로 만약에 뭐 매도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어느 정도 부담은 없는 자리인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한 번 더 떠버리면 그때부터는 아마 많이 부담스러운 자리가 되니까 전기 쪽 미리 잡으시려고 한다면은 뭐 지금 또 늦지 않았나, 늦지 않지, 늦은 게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단기각을 이렇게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 <laughs> 사람 생각하면 솔직히 웃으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우하방, 그 다음에 우상방의 각은 여기거든요. 여기 좀 근데 높습니다. 뭐 이렇게 뭐 한 번에 갈지 아니면 이렇게 돌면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음 각은 여기라는 거 꼭 참고만 하시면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오늘 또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위닉스입니다. 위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우상 박스권을 뚫고 지금 이제 우상방을 향해서 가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일 큰 우하방에 이런 저항선이 이제 곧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매도 시점을 제가 만약 여기서 잡게 되면 이쯤을 보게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여기서 잡는다고 했고 이짝이면 출시 나오면 여기서 팔겠지만, 혹시나 여기서 뭐 2, 3% 가다가 밀릴 것 같으면 저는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보수적으로 좀 매매하려고 하는 생각이고 좀 짧게 짧게 가져가려고 하는 생각도 들고 있다 보니까 아마 뭐 조금 수익이 나면 팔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 부분에서 움직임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5일선 타고 쭉 가다 오늘 5일선을 깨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마지막에 올렸고 시외에도 2%까지 갔다가 1%로 끝난 종목인데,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것도 분봉을 뜯어봤는데 지금 여기 있는 게 매수라고, 여기 있는 게 다 매수, 매수. 그 다음에 여기도 어느 정도, 여기도 거진 매수, 총 매수의 거래량이고 매수의 거래 대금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매수라고 봤을 때 여기서 내려오는 우하방각의 저항선을 뚫고 다음 각, 뭐 여기나 그 다음 여기 제일 큰 우하방각 이 각으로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를 지금 뚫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도 지금 들고는 있는데 어떻게 움직일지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잠깐만요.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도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우상방에 이런 추세선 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위에서 지금 놀고 있고 5일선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쪽에 저도 어떻게 하냐면 반도체 섹터를 틀어놓고 반도체 쪽에 아침에 뭔가 갭이 뜨는 것 같고 좀 들어온다 싶으면 하나마이크론이나 제주반도체 이런데 그냥 바로 매수할 것 같거든요. 그만큼 하나마이크론도 수급만 붙으면 바로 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 왜 DB하이텍처럼 이렇게 긴 장대 양봉 있잖아요. 그런 거 뽑아줄 것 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도 제주반도체처럼 계속 꾸준하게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올리는 거는 사실은 급등이라는 제가 채널을 만들 때 뭐 3% 4%보다는 막 10몇 프로 이런 걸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최근에 약간 의미가 퇴색되는 종목을 사실 저도 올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래도 그 중에는 급등의 끼가 있는 종목들을 올리려고 많이 노력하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비벨록스입니다. 이건 자율주행에 엮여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우상방에 이런 우하방에 이렇게 약간 밑에 저점을 이은 선과 고점을 이은 선을 이렇게 긋다 보면 지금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5일선 타면서 이렇게 봉을 뽑아주는 걸 보니까 아마 이 박스권을 넘어서려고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리고 보는 이유가, 이렇게 넘어서게 되면 현대모비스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넘어서게 되면 이런 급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염두해서 이렇게 만약에 제가 내일 본다면은 이렇게 여기 요 추세선을 돌파하고 이 부분에서 흐름을 본다면 매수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이게 관심 종목으로 제가 뽑아봤습니다. 그리고는 남성입니다. 지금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유독 안 튀고 있는 게 남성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한테 우스갯소리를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꼬리 보이시죠? 꼬리. 이런 꼬리가 보면 어느 정도 그날 당일날 저점만 잡으면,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런 우스갯소리가 참 많았는데, 남성 같은 경우에는 종가 베팅을 하고 장중에 팔면은 무조건 수익이 난다. 그리고 나서 또 종가에 사고 뭐 또 장중에 팔면은 또 수익이, 긴 꼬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 보시죠. 이렇게 그렇게 수익이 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뭐 종가 베팅을 하고 뭐 수익을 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보는 종목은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니, 자, 캠트로닉스는 지금 약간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 모트렉스 같은 경우는 이 우하방 각에서 지금 약간 사투를 벌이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뚫으려고. 일단 이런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지금 이렇게 우하방각, 최근에 시세, 자율 쪽에 수급이 안 들어왔었잖아요. 이 수급이 안 들어왔던 우하방각 깨려고 하는 중이고, 칩스앤미디어도 지금 우하방각을 뚫었다가 다시 깨트린 다음에 지금도 이렇게 우하방각에 저항선의 추세에 저항에 지금 계속 걸리고 있는 모양인데, 지금 다른 것을 보고 유추해 봤을 때 얘가 남성 이렇게, 잠깐만요. 남성 같은 경우 이렇게 옆으로 보완만으로 횡보만 계속 해주더라도 이 추세는 뚫리게 돼 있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튀어주면 또 뚫리는 거고, 뭐 여기서만 내려간다라는 가정을 할 수가 있는데, 내려가기에는 다른 종목들이 뚫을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저는 남성으로 좀 <laughs> 남성이 좀 강한 종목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닌데도 좀 그런 약간 집착이 있어서 제가 뭐 사실은 남성보다도 모트렉스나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이 우하방각 추세선을 기준으로 뭐 매수 매도하면 돼, 엄청 여기도 지금 약간 매수 매도하기에 기준이 되게 가까운 종목이라 이거 매매하기가 사실 쉬울 수 있거든요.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남성이 이게 항상 한번 쏘게 되면 엄청난 시세를 줄 것 같다는 생각에 항상 약간 집착을 하긴 하는데, 제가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내일 보는 이유가 만약 이렇게 어느 정도 거래량만 뽑히면 남성이 제일 먼저 이 추세를 뚫고 가는 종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일 종목으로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KG ETS입니다. KG ETS 같은 경우에는 폐기물 관련주죠. 폐기물 관련주고 확진자가 늘어날 때마다 사실 여기 이 종목도 시세가 나오고, 뭐 태풍이 올 때도 시세가 나오고 이랬던 종목인데, 최근에 뭐 실적이 많이 좋은가 봅니다. 실적이 많이 좋은지 일단 시세를 이렇게 준 다음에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뽑은 이유는 이렇게 21선을 계속해서 여기에서 기다려 드디어 21선이 왔습니다. 왔고 오늘 21선을 맞고 이렇게 올라가서 5일선에 놔뒀는데, 이런 경우에 바로 이렇게 튈 가능성이 있거든요. 튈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유심히 보다가 어느 정도 내가 이 부분에서, 이 위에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하는 지점을 돌파할 때 사든지, 아니면은 이 21선이나 5일선 기준으로 매도의 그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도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이걸 매매한다면은 수급이 좀 들어올 때, 어느 정도 이렇게 수급이 좀 들어올 때, 근데 여기까지 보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하잖아요. 거래량을 보고 들어가라 하면 솔직히 좀 늦지 않습니까? 아침에 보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쏠린다 싶으면, 튄다 싶으면 그냥 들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KG ETS도 조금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는 지금 AK 홀딩스 여기가 보니까 애경백화점이랑 뭐 항공도 약간 그 자회사로 가지고 있나 하여튼 사업을 하는 종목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AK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아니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200억 밖에 안 들어왔지만 여기는 이런 금액, 이런 종목은 솔직히 좀 소액으로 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돌파하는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돌파할 때는 강한 거래량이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요런 지금 보면은 여행주라든지, 제가 아까 좀 이거 마칠 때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여행주에도 오늘 괜찮은 종목이 있나 한번 다 봤는데요. 이렇게 추세는 다 좋습니다. 추세는 다 좋은데 제가 이렇게 어느 선에서 매수하는 그 기준을 잡기가 힘든 종목이 너무 많아서, 일단 또 있다, 그런 종목은 먼저 시세가 나 있다고 봐야 되고, 나 있거나 아니면은 시세가 나기 전에 그런 기준점 밑에서 놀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 그런 종목들이 많아서 제가 내 관심 종목 선택을 못했고, 그거랑 좀 비슷하게 엮여 있는 종목이 AK홀딩스더라고요. AK홀딩스가 최근 시세, 최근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무슨 여행주라든지 뭐 항공주들이 많이 우상향하고 있는 수급주다 보니까 그걸 유추해 봤을 때 얘도 이 돌파를 하고 시세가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이렇게 내일의 관심 종목으로 뽑아봤습니다. 일단 제가 말이 너무 길었는데요. 지금 22분이거든요. 최근에 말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좀 짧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사실 많이 드는데요. 이렇게 좋은 종목도 사실 많아서 조금 매매하실 때 도움 되시라고 하다 보니까 좀 말이 많아졌습니다. 오늘 보면 어제 제가 올렸던 관심 종목 중에 여기 보시면은 잠깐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오늘 시세가 났던 것들 보면은 시세 안 난 게 <laughs> KG 충방이 오늘 아침에 조금 보합 유지하다 한 번에 확 떨어졌고, 서연이화도 어느 정도 오늘 모베이스 전자를 따라서 어느 정도 흔들다가 모베이스 전자의 폭보다는 더 떨어졌는데, 요거 말고는 오늘 다 시세 괜찮게 났고, 그 중에 흥국 관련해 가지고 흥국이 오늘 시외가 아니라 장중에 거의 뭐 상한가까지 쏘는 그런 오늘 시세가 나왔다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오늘 관심 종목인 아가방컴퍼니, 에이디칩스, 그리고 에넥스, 제이엔케이, 삼화전기, 위닉스, 그리고 제주반도체, 하나마이크론, 그리고 유비벨록스, 남성, KG ETS, AK홀딩스까지 이렇게 내일 관심 종목으로 저는 보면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너무 늦은 시간에 이렇게 올려드려서 죄송하고, 뭐 이런 말들이 너무 귀찮고 맨날 똑같은 말만 한다고 싶으면 제가 항상 메모장에 그런 종목들을 적어 놓으니까 그 종목만 복사해서 가셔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또 고생하시되 수익을 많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